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단호박 샐러드를 만들겠습니다. 호박 살균을 하겠습니다. 식초 두 큰술을 물에 타서 오 분 정도 담가 놓겠습니다. 호박 한 개 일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. 꼭지를 따주세요. 전자레인지에 이 분을 익히겠습니다. 전자레인지에 이 분을 익혀서, 어, 호박을 썰게 되면 좀 부드럽게 썰어집니다. 반을 갈라서 씨를 제거합니다. 호박 속이 노랗고 정말, 어, 예쁘게 보이시죠? 호박에는 좋은 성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항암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지용성 식품으로 정말 좋은 채소입니다. 팔 등분으로 잘라주시고 물 팔백 밀리리터를 냄비에 붓고 소주 한 잔을 넣은 후에 삼바리를 넣고 썰어 놓은 호박은 바닥으로 향하게 놓은 후에 십 분 정도 찌겠습니다. 끓기 시작부터 십 분을 타이머로 설정해 놓고 찌면 되겠어요. 십 분이 다 되었네요. 예쁘게 잘 쪄졌습니다. 키위 요거트 소스를 만들겠습니다. 냉압착 올리브유 한 큰술과 마늘 한 큰술을 넣고 삼십 초 정도 익힙니다.
요플레 한 개를 넣겠습니다. 키위와 요플레가 들어가면 새콤달콤 하면서 정말 맛있는 소스가 만들어집니다. 소금 일 작은술과 후추 약간 넣고 레몬 반 개 즙을 넣습니다. 키위 한 개의 씨를 제거하겠습니다. 껍질을 벗기시고 믹서기에 살짝만 어, 돌려서 체에 붓고 씨를 제거하겠습니다. 키위와 요플레가 어, 들어간 어, 샐러드 소스는 어느 어, 채소에도 잘 어울립니다. 만들어 놓으시고 어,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잘 섞어 주시고 꿀을 한 큰술을 넣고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키위 요거트 소스가 만들어졌습니다. 호박은 드시기 좋은 사이즈로 자른 후에 샐러드 볼에 담습니다. 드레싱을 약간만 붓고 토핑을 합니다. 건포도 한 큰술, 슬라이스 아몬드 한 큰술, 말린 크랜베리 한 큰술을 토핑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드레싱을 조금 더 뿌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